정인우 목사님과 함께하는 오늘의 QT입니다. 4월 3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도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네, 오늘 새벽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아름다운 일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부분에서 한 여인과 다른 사람들의 비교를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속에는 샌드위치 기법이 등장합니다. 앞에 나온 마가복음 5장 21절부터 43절에서도 이것을 보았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이야기가 두 부분에 걸쳐서 나오고 그 사이에 혈루증 앓는 여인 이야기가 끼워져 있습니다. 이런 샌드위치 기법은 본 이야기와의 대조, 강조 등의 역할을 합니다. 두 개가 서로 다른 이야기인 것 같은데 이 전체의 조화를 통해서 우리는 그 내용을 더 잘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에 등장하는 샌드위치 기법입니다. 1, 2절에 종교 지도자들의 음모가 나오고 10절과 11절 한 제자의 배신이 나옵니다. 그 사이에 한 여인의 헌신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죽음을 꾀하는 사람들의 적대감과 그를 고난받는 메시아로 아는 한 여인의 사랑을 대조시킵니다. 음모와 배신의 중간에 들어있는 이 여인의 사랑은 더 빛나고 있는 것입니다. 앞뒤로 나오는 사람들과 비교하면 이 여인은 이름도 없는 사람입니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 쟁쟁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마땅히 높여야 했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데 반해서 이름도 없는 한 여인은 행동으로 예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신앙의 세계에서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경고합니다. 이 구절을 메시지 번역에서는 순전하게 자신을 신뢰하지 말라. 당신도 예외가 아니다. 당신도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쉽게 넘어질 수 있다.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신뢰를 버려라. 쓸모없는 것이다. 그 대신 하나님을 신뢰하라. 이렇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자, 두 번째 부분에서 하나님을 위한 아름다운 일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 부분입니다. 3절부터 9절입니다. 사람들은 비난했지만 이 여인의 행위를 예수님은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베다니에 있는 문둥병자 시몬의 집에 식사하실 때였습니다. 한 여자가 아주 값진 나드 향유 한 병을 가지고 와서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있던 몇 사람이 향유를 낭비한다고 여인을 꾸짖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버려 두어라. 이 여인은 나에게 좋은 일을 하였다. 6절 말씀 후반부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어떤 면에서 그것이 예수님께 하는 좋은 일, 아름다운 일이었을까요? 하나님께 하는 아름다운 일이 있습니다. 이 여인의 행위 가운데 첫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여인이 예수님의 발에 부은 향유는 비싼 향유였습니다. 3절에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라고 말합니다. 나드는 히말라야 산맥의 3000m 고지에 자생하는 다년초입니다. 따라서 이 향유는 인도로부터 수입해온 것으로 매우 비싼 것이었습니다. 5절에 보면 그 값은 300데나리온 이상 나간다고 했습니다. 300데나리온은 장정 한 사람이 1년 봉급이니까 아주 큰 금액이었습니다. 그 당시 여성들은 거의 수입이 없이 지냈습니다. 이 여인이 이만큼 모은 것은 아마도 결혼 집창금으로 사용하려고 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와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아낌없이 향유를 허비했습니다. 값을 계산하지 않고 예수님께 드린 행위를 주님은 아름답게 보신 것입니다.
사실 가장 큰 허비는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그를 통해서 그는 아름다운 이름을 얻으셨습니다. 희생하는 삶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미국인 짐 엘리어트 선교사라고 있었습니다. 그의 동료들 4명과 함께 수년 동안 에콰도르 선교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1956년 1월 아우카 부족이 있는 땅에 첫 발을 내디딘 지 불과 며칠 후에 이들은 다 살해되고 맙니다. 그들은 제대로 복음 전한 일을 하지 못하고 20대의 청춘의 나이로 죽었습니다. 당시 이 사실을 안 미국의 각 언론들은 앞을 다투어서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이 젊은이들의 죽음이 이 무슨 낭비란 말인가? 이렇게 보도를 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의 기독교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무모한 선교 활동에 대한 비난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죽은 선교사들을 뒤이어서 엘리어트 선교사의 아내 엘리자베스와 네이트 세인트 선교사의 여동생 라헬이 이 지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선교사들의 가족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남편과 오빠의 뒤를 이어 말이 통하지 않는 아우카 부족 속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들의 희생과 헌신의 열매로 차츰차츰 복음이 이 부족 속에 들어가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섯 선교사가 피살된 지 36년이 지난 1992년 6월 11일 아우카 부족 마을인 티네노에서는 감격적인 신약성경 봉헌 예배가 엄숙히 드려졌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선교사들을 살해하는 데 가담했던 3명이 이후 그 교회의 담임 목사와 지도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섯 선교사의 죽음이 결코 무의미한 죽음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36년 후 이들의 죽음에 대한 결실이 가져온 것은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짐 엘리어트 선교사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우리 삶의 풍속도를 많이 바꾸어 놓았습니다. 특히 인도는 지금 국가 봉쇄령이 내려졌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모여 지냅니다. 부모가 볼 때 자녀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허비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허비가 아닙니다. 몇 년이 지나고 그것은 자녀들의 삶 속에서 아름다운 인격의 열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제학은 너무나 이상합니다. 잃는 자가 얻는 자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제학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신 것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리고 그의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요한복음 12장 3절 기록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에서는 이 여인이 머리에 부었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12장에서는 그것이 발에도 부어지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여인들이 머리를 풀어놓고 다닌다는 것은 불명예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이혼 사유에 해당했습니다. 더구나 발을 씻어주는 것은 하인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 앞에 겸손한 자들을 귀하게 보십니다. 겸손한 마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 마음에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 말씀입니다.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시편 10편 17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겸손한 자들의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름다운 일을 하였는데 그 결과는 어떠하였을까요? 4절부터 8절 사이를 주목해 보십시오. 이 아름다운 이야기는 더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을 해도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4절에 이 여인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질문했습니다. 5절에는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마태복음에 보면 비난한 사람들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같은 신앙인이라도 우리를 이해해 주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책망했다는 말은 호되게 꾸짖었다는 말입니다. 이해해 주지 못할 정도가 아니라 단단히 오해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인정은 오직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한 아름다운 일은 두 번째로 그 결과가 결코 잊혀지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남길 수 있는 대단한 간증입니다. 하나님은 대체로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이 땅에서 상을 주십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한 아름다운 일에 대해 하늘에서 분명히 보상이 있습니다. 경건한 삶에는 금생에뿐만 아니라 내생에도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존 패튼이라는 사람은 스코틀랜드 선교사였습니다.
그는 히브리디스 제도에서 선교한 인물입니다. 그는 헌신적으로 살다가 그 지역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그의 무덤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 존 패튼이 잠들다. 그가 여기 왔을 때는 그리스도인이 한 명도 없었고 이교도들밖에 없었다. 그러나 그가 떠났을 때 여기는 이교도는 한 명도 없고 그리스도인들 뿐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묘비에 무엇을 남기려고 하십니까? 오늘 시간을 내어서 자신의 묘비에 뭐라고 적히면 좋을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에 따라 주님을 위해, 사람들을 위해 하루 한 가지씩 아름다운 일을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여인의 주님을 위하여 한 아름다운 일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일을 주님은 칭찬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비난하였지만 그 일을 주님은 칭찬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아름다운 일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허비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름다운 일을 할지라도 그것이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사람들에게 인정을 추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름다운 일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심을 인하여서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남길 수 있는 위대한 간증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삶 속에 무엇을 남기려고 하는지 질문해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이 세상 살고 무엇을 내 뒤에 남기기를 원하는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묘비에 뭐라고 지키면 좋을지를 적히면 좋을지 생각해 볼 때에 우리 각 사람에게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선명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하루하루 실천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